아, 안녕하십니까. 간만에 방송인데, 간만에 하는 방송치고는 꽤나 흥미로운 주제를 논하고 있습니다. 저는 환영에서 받은 이 무수한 아이템들을 개봉하면서 행운의 기운을 받아 최대치까지는 아니더라도 만족스러운 결과가 얻기를 바라면서, 환영이 지나고 나니까 앵꼬가 됐어. 앵꼬가 됐다. 정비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정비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 계정으로 오랜만에 오는데 하여튼 뭐 하겠습니다. 인장. 보상이 참 두둑하죠. 들어간 돈에 비하면은 확실하게 작은 보상인데, 환영이라는 곳은 이상하게 손해인 걸 알면서도 돈을 쓰게 만드는 매력이 있다. 아직까지는. 그게 능력이죠. 사람의 마음을 사는 것이 바로 실력입니다. 와, 장비가 좋구만. 장비가 확실히 좋아. 압도적이야.
아, 이거 하려던 건 아니고. 일반부터 먼저 까는 것이 순서겠죠. 근데 이게 일반인가? 와, 이거 엄청나다. 5억부터 먹자. 와, 레업했습니다. 레업했어. 오! 오! 야, 엄청나다. 오! <laughs> 95 되겠는데요? 경험치 보상 이게 맞네, 지금. 20억! 오, 73%. 씨, 레업하겠습니다, 이거. 5억? 5억? 75%. 안 되겠는데? 76%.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씨. 안 돼, 안 돼. 80%. 아, 아깝네. 아쉽습니다. 마지막 하나 더 있다. 87%. 오우씨. 100%. 또 없나? 그래도 95렙 직전이긴 한데 좀 더 분발할 걸 그랬어요. 이런 거 보면 사냥에서 좀 더 분발했으면은 좀 더 지금 내 기분이 더 좋았을 텐데.
화염 날개를 얻을까요? 화염 날개를 피고, 화염 날개를 피고 400개네? 왜 이렇게 많았나? 오이씨, 많이 피웠는데. 400개.
비문증 때문에 병원 갔는데 아무것도 안 해준 적 있어? 난 비문증이 너무 심해서 머리가 아플 지경이었는데.
좋아.
In the depths of darkness, when hope fades away, Aizen's presence felt heralds a new day. From the veil of shadows, he emerges with might, an old foe turned ally, ready for the fight. Aizen's return, a force reborn in the chaos of war. His power sworn with eyes of steel and a heart of flame. He steps into the battle,
오, 화염의 날개. 95렙 보상의 가장 상징적인 보상. 이 화염의 날개. 저는 이 화염의 날개를 포효함으로써 진정한 경지에 도달했다. 진정한 암살의 경지에 도달했다. 이렇게 소감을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하등선 단계 증가. 오! 22단계. 오, 22단. 22단하고 300개 정도 남았네. 22단 300개. 많이 했다. 22단계. 중요한 것은 인장을 하면서 그 어느 순간에도 노동과 고생을 한다는 생각 없이 거의 7년 동안의 긴 세월을 거쳐 자연스럽게 인위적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도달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 어쨌든 간에
Midst of the storm, his power glows, a beacon of hope as the battle flows.
여기까지 하고, 사실 이번 환영에 날두 캐릭이 내 주력임에도 불구하고 이번 환영에 한해서 제일 많이 공을 들이지 않았다. 누군가에게는 어느 것도 다 풋고생이라고 보이겠지만 나에겐 있어서 이번 환영에 공을 들인 게 있죠. 이것은 바로 화염의 힘으로 1500만 도까지 만든다는 화염의 왕자 보강이겠습니다. 주력과 그렇지 않은 것이 뒤바뀔 수 없는 이 선을 지금 이걸로 인해서 뒤바뀔 수가 있습니다. 이 랜덤 상자 신물, 이것이 무엇이 나오냐에 따라서 뒤바뀔 수가 있다. 왜 이렇게 힘이 드는지 모르겠어.
Every strike leaves a trace behind. In the chaos you redefine. Blades of time can pierce your
빙용 외공이 있는데 주작 외공이 의미가 없죠. 백내 보상 이거부터 먼저 가겠습니다. 백내 보상 생물 절기. 오, 금광의 원석. 오, 좋아. 오, 괜찮아. 이거지. 금광의 원석. 보강 금광의 원석 보물이야.
괜찮아. 선빵했어. <laughs> 이 처음에 선빵하면은 나중에 기운이 빠진다는 소문이 있긴 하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그 소문을 무시하고 그 소문은 그것은 소문일 뿐이라고 굳게 믿으면서 더 강력한 행운을 위해 도전하겠습니다. 신물절기죠. 내가 원하는 것이 나오는 순간 이번 환영에 들인 이 수백만 원의 이 피해는 아무것도 아니게 된다. 아, 수백만 원이 아니죠.
한국인들에게 인기 많은 일본 노래 탑5.
취소하겠습니다. 사실 얼마 안 들었습니다.
관절 아파서 급한 마음에 병원 가고 압박대 쓰고 계시나요?
몇십만 원밖에 안 들어갔어.
근본적인 원인이 해결되지 않으면 관절.
누군가 볼 수 있으니까. 내 아는 사람이 볼 수도 있으니까. 랜덤 상자. 뭘까요? 아우, 이런 게 나오면 어떡합니까? 이런 게. 응? 이런 거는 적어도 욕먹어. 적어도. 아무리 이게 뭐 알고 하는 거지만 이거는 기만이다. 기만. 응?
Burdened by
이거 뭘까요? 어? 어! 공룡의 비급! 씨, 공룡의 비급이야! <laughs> 공룡의 비급. 자랑 한번 해야죠.
In the silence of battle, we hear their voice.
엥? 이게 뭐야?
Now echoes in the night. Each step they take leads to another fight. Muriel's loyalty question. In the silence of battle, we hear their voice.
오. 아, 근데 마력의 비급 이거 지우는 게 좀 아깝긴 한데 공력의 비급 성물 지운 것보다 나으니까 어쩔 수가 없다. 근데 아, 그래. 바꿔야지. 미련 없이 바꾸자. 그래. 아, 오, 좋다. 좋아, 좋아. 금강의 원석 이것도 바꿔야지.
Pain and tears, they strive to understand. In the heart of the conflict, they'll find where they stand.
Clash and cry, emotions run deep. In this war-torn world, promises they keep. Lost in the shadows where light fades away, two friends torn apart in the midst of the fray. Bound by fate, but torn by choice.
자, 이제 중요한 고비를 넘겼으니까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좀 더 오래 하려고 했는데 개인 사정이 생겼어. 밥을 먹으라고 독촉을 받았습니다. 밥 먹고 다시.